광물이 적어도 열 가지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지금 생산하는 것만 봐도 금, 은, 동, 연, 아연이 나오고요.
음.
그리고 어, 안티몬도 나오고, 있고, 어, 그리고 린강석, 동사에 가장 중요한 린강석도 있고, 또 동남아시아에 많이 수출하는 보석도 있어요.
아, 음. 어, 예. 네네. 아, 그렇군요.
보석이라면 혹시 무슨 에메랄드나 이런 게 아니고 탄산마그네슘 그 계열에 속하는 그래서 백문희석 이런 보석 광산이 또 있는데요.
네. 네네. 네. 네네.
해외도 많이 수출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또 좀 더 북쪽으로 올라가면 어, 세계적으로도 매장량이 많은 마그네사이트가 있어요.
음. 마그네사이트. 네.
마그네사이트는 정말 세계적으로도 정말 자랑할 만해요.
어,
쪽으로 들어가면 양강도 쪽에 인접해 있는 영천광산이라고 있는데요.
네네.
거기 금 매장량은 정말 그 아무 사람이나 툭 파도 금이 나온다. 그 정도로 매장량이 많거든요.
어, 그래요. 음, 음. 어, 그 학교 다니실 때 그런 거에 대해서 충분히 교육을 받으신 건가요?
아, 제가 전공이 광물 분석학입니다.
네. 와우, 전공을 찾으셨군요.
네. <laughs>
아, 역시. 어, 그런데 이제 우리 그 남한에 있는 많은 청년들이나 아니면 일부 사람들은 북한에 광물이 많이 있지만, 어, 그것을 개발하는데 정말 돈이 많이 들 텐데, 어, 그러한 그 비용이 많이 드는 것에 관해서 경제성이 있느냐, 아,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전문가시니까 한 말씀해 주시죠.
아, 네.
음.
예, 좀 엇갈린 주장들이 있습니다.
네네.
예, 이게 좀 진보라던가 보수적인 좀 성향을 가진 분들하고 달라서 생각하기는 좀 저도 좀 죄송스럽긴 하지만요.
음, 음, 음. 네. 그럴 수 있죠. 네네, 네.
어, 좀 북한이 광물 자원에 대해서 어, 매장량은 많지만 개발적 가치가 없다.
음, 그렇죠.
또 너무 투자가 많이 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북한이 광물 자원과 남한의 자본, 기술을 합치면 시너지가 진짜 크다.
네네. 네. 음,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좀 엇갈린 주장들이 있긴 하겠지만요.
그렇죠.
제가 그 고향의 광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현실적으로 저희 고향에 아연제련소도 있고 마그네사이트 공장도 있고 금도 생산하고 동도 생산을 합니다.
네. 음, 음, 음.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모든 광석들이 실제 생산이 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어, 이 두 가지 엇갈린 주장들을 배제할 수도 없고 찬성할 수도 없다는 게 좀 투자가 좀 들어갈 수도 있겠다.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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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하지만 얼마든지 그것을 그 우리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렇군요.
네.
그, 그러면 고은성 선생님 말씀은, 아, 우리가 적정한 투자를 하면 충분히 개발에 가치가 있다.
네. 가치가 있다. 네.
아, 그리고 현장에서 보고 오셨기 때문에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저는 그 마그네사이트 공장에서 중앙실험실에서 일을 했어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매일 가같이 그 제품 분석, 원료 분석도 했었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남북경협이 진행되면 이제 북한이 그 마그네사이트, 그 매장량이 높은 마그네사이트에다가 우리 자본, 기술을 합하면 정말 양질이 고실화된 클린카를 생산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연과 연화연도 북한에서는 지금 일 차 제품으로 수출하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 남한이 그 자본 기술 가지고는 얼마든지 이 차 제품, 생산품을 만들 수 있고 수출할 수 있다는 거죠.
음. 네. 예. 아, 이렇게 그 말씀을 듣다 보니까 오늘 제가 정말 섭외를 잘한 것 같습니다. 이 프로그램 이름이 섭외 완료거든요. 북한의 광물 자원에 관해서 남한 사람들이 많은 기대도 가지고 있고 아니면 실제적으로는 그게 그만큼의 경제적 가치가 있을 것이냐 이런 얘기가 참 많았는데 그 현장에서 어, 일을 하시면서 더 투자된다면 충분히 가능하다.
네.
경제적 어, 어떤 효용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 주셨잖아요.
예, 거기에서 한 가지 좀 더 붙인다면 우리나라에서는 자본과 기술을 정말 정책적으로 저 담보만 된다면 이게 될 수 있잖아요.
네. 네네. 네. 네. 네네.
근데 이제 거기에 북한이 좀 더 발전 지향성으로 좀 경제적인 개방도 점진적으로 하고 좀 시장화 그리고 합병법도 있긴 하겠지만 그걸 좀 더 어, 학습성 있게 한다면 얼마든지 이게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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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제도적인 것까지 좀 보완이 된다면 좋겠다 이런 것.
네.
또 북한 당국에서는 또 여러 가지 광물 자원을 포함한 어, 국가의 자산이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적절하게 에, 보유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네.
어, 중국과 무역을 하거나 또는 러시아와 어떤 교류를 하는 데 있어서 서로 주고받는 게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줄 게 없을 때는 광업 채굴권 이런 것을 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또 어떤 이들은 좀 경제성이 있는 좋은 탄광이나 이런 부분은 이미 중국에서 거의 어, 선점을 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어, try해도 더 얻을 게 많지 않다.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
그 이제 중국이 선점을 됐다는 데 대해서는요, 제가 정확하게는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은 그게 그 북한에 돈을 좀 투자할 수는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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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거기 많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저희 고향 같은 경우에도 영천강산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네,
정말 금 매장량이 정말 대단합니다.
음,
어느 정도냐면요, 정말 금에 대한 상식이 없는 분들도 섭하면 금맥을 따서 청아재련을 하면 톤당 정말 이백오십 그램, 뭐 정말 저희 조카도 그 영천강산에서 사는데요.
음, 네, 오, 음,
그게 제가 그 조카들한테도 통일이 되면 한국은 기술이 높기 때문에 너희들보다 더 많이 그 에, 추출을 해낼 수 있을 것이다.
네, 음, 음, 아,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영천강산에도 보면 그, 그 전에 러시아에서 그 사금배도 들여왔어요.
아, 네.
사금배를 두 척이나 가지고 와서 그 영천강산하고 합병을 좀 한다는 말도 돌았긴 하지만 좀 북한이 그 합병법, 좀 제도적인 부분에서 어떤 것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하다가 그냥 끝나버렸어요.
음. 아, 그렇군요. 네. 네. 음, 그렇군요.
훗날에 저희들이 그 남북경협에 대해서 연구하다 보니까 좀 제도적 장치가 좀 불편한 부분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저도 북한이 그 경제 개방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어, 너무 많은 개방을 하면 어, 어떤 체제의 안정성이 흔들릴 수도 있다라는 것 때문에 속도 조절을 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제가 많이 갖거든요.
네.
네, 아마 그런 면이 좀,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좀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하지만 장기적으로 어, 북한은 분명히 이 많은 매장량을 가지고 있고 광물 부분에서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바로 북한에서 관련 전공으로 일까지 하셨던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굉장히 이거는 설득력이 있는 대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 생각이 들고 저는 예를 들어 파주에 그 어떤 남북 경협을 할 수 있는 그런 경제 특구가 생긴다고 그러면 개성에서 충분히 출퇴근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어, 개성까지 안 가더라도 그 전에 있는 여러 가지 뭐 주민들도 많이 있을 수 있고 지금은 에스오씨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지만 실은 서울에서 평택에 가는데 오십팔 킬로미터거든요.
네.
근데 서울에서 개성까지가 오십팔 킬로미터더라고요.
네. 그렇네요. 네.
그러면 서울에서 평택까지가 지금 S, 어, 그 케이티엑스 이걸로 가면요, 이십이 분 만에 갑니다.
아, 네.
그러면 출퇴근이 가능하겠죠.
맞아요. 네.
네.
이십이 분밖에 안 걸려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 우리 남북이 이 개성공단에 있는 그 일했던 오만 명 이상의 그런 근로자들이 파주에 와서도 일을 할 수 있다. 어, 그런 에스오씨가 깔린다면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남북한이 서로 시너지를 낼 방법은 굉장히 많다라고 보고요. 어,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어느 자료를 보니까 어떤 한국의 청년들이 아, 한국의 집값이 너무 비싸지 않습니까? 그런데 개성에다가 집을 사면 어떨까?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렇네요.
그런데 서울 기준으로 보면 어, 개성은 뭐 평양도 지금 한 오천만 원짜리 아파트가 아주 그 괜찮은 아파트거든요.
진짜 좋은 생각이네요. 네.
개성은 더 쌀 것 같아요.
제가 탈북할 당시 저희 지인이 평양에 계셨거든요.
네. 어, 그렇군요. 얼마 정도?
네, 자녀가 결혼을 했는데 보통 우리 한국에서 한 이십이 평짜리 그걸 이만 불에 사서 아들한테 결, 그, 네, 선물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예. 네네. 그러게요. 그죠. 예. 그러니까 저도 어, 어떤 자료를 보니까 한 오, 육천만 원 선이다. 물론 아주 고급 아파트는 일억짜리도 있다고 그러지만, 근데 아마는 뭐 어, 웬만한 데 가면 또 오, 육억이잖아요. 그리고 뭐 강북에 가면 뭐 십이억, 강남에 가면 이십이억.
네. 아,
이렇게 되면 청년들이 접근하기 어렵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나 이제 어떤 그 고속철이 생기고 그래서 서로 이동하게 된다면 어, 우리 남한의 청년들도 개성 또는 뭐 판문점 지역에 그 송악산 아래 어떤 어, 주택단지가 마련된다면 출퇴근하면서 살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아, 그러면 이제 제가 평양에서 이제 이만 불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네, 네네.
집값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시중에서 다니는 가격이에요. 물론 북한은 평양 같은 경우는 집을 이렇게 공급한다 하지만 예, 암암리에는 이렇게 매매를 하거든요.
아, 네. 네. 네네. 아, 그렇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자기 아들에게 했는데 이만 불이면 우리 지금 한국 돈으로 얼마 정도 될까요?
어, 그러니까 한 이천, 환율로 보면 이천팔백만 원?
너무 싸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자료를, 자료를 보면 삼십 평대도 한, 어, 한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정도고 아주 비싼 것은 뭐 일억이 넘어가는 것도 있다.
<laughs> 빨리 통일이 돼야 되겠네요. 네.
그 정도거든요.
그러면 네.
그래서 한국에 있는 청년들에게도 분명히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좀 가져볼 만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러는 낭비적인 요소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 그렇네요.
네.
진짜. 네.
왜냐하면 지금 어, 미국 정부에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아, 그 한미 군사와 관련된 여러 가지 비용을 지금 우리가 한 일조 몇천억 정도를 지원하고 있는데 그를 얼마를 요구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십사조를 요구하고 있어요. 추가로.
그러면 거의 십이 배 정도 올라갔네요.
그죠? 네네. 네. 열 배 정도를 요구하고 있는데, 어, 우리는 안보가 너무 급하니까, 아, 그 중에 일부를 아마 주려고 하고 있고, 최근에 얘기되는 걸 보면, 어, 지디피 대비 삼 점 팔 퍼센트까지 줄 것이다.
네. 네.
이런 얘기거든요. 국방비를 늘려갈 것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물론 이유에서도 그런, 어, 그, 그 미국 정부에 지금 따라가는 부분이 있지만, 그러나 이 내용을 잘, 어, 살펴보면 우리가 지금 육십조 수준의 국방비를 구십조 수준으로 올린다는 걸 의미합니다.
네.
어, 그리고, 어, 그거는, 어, 뭐 한 장기적으로 우리가 가야 될 길이지만 지금 당장 트럼프는 우리, 어, 어, 남한과 우리 대한민국과 미국의 정상회담에서, 어, 백만 불, 그러니까, 어, 그 엄청난 십사조를 더 내라라는 요구를 할 거거든요.
네.
그런데 그 다 낼 일은 없겠죠. 그러나 안보를 지나치게, 에, 강조하고 너무나 긴장감을 고조시키면 우리는 겨자, 울며 겨자 먹기로 그걸 낸다는 말입니다.
네.
그렇다면, 그렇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어, 우리는 기회비용을 너무 많이 뺏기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건 아마 누구든지 이해될 수 있는 이야기잖아요.
네. 따님이 지금 이제 대학생이지 않습니까?
네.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대학생들을 무상으로 교육시키는데 들어가는 비용은 약 십일조에서 십이조입니다.
아,
그런데 그보다 훨씬 많은 돈을, 어, 미국에서, 어, 요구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네요.
그래서 이런 면으로 볼 때 이 분단의 긴장감이 너무 높아지면 우리는 너무 많은 비용을 써야 된다.
네.
서로 군비 경쟁이 들어가면 결국은 서로가 이득이 없네요.
그렇습니다. 네. 서로 이득이 없죠. 왜냐하면 군사 비용은 생산적인 비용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러게요.
그런 측면에서 어, 여러 가지 우리가 아, 좀 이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나누고 또 많은 청년 세대들도 어, 내 핸드폰 요금제가 너무 비싼 게 아닌가. 아, 만약에 육만 원짜리를 삼만 원짜리를 하자 그러면 다 찬성할 겁니다. 네, 네.
그러게요. 네, 그렇지요.
그런데 아, 지금 이렇게 국방비를 육십 조에서 구십 조로 올리다는 거에 대해서 네, 사람들이 그냥 어쩔 수 없지 않느냐라고 생각하는 것은 낭비죠.
네. 삼십 조. 아, 그 삼십 조면 우리나라 대학생들뿐만 아니라 전 국민이 공부할 수 있는 돈이잖아요.
네. 아, 아, 그렇겠네요.
<laughs> 무료로.
네, 거기까지 혜택이 갈 수도 있겠죠.
네.
그러니까 아마 진짜 삼십 조 비용이라면 아까 전 모든 대학생들을 무료로 공부시키는데 십일 조, 이 조라고 어, 그 한국 사립대학 어, 총장연합회에서 바뀐 금액이거든요.
일 조. 네. 아,
그런데 일반 등록금이 한 오륙백만 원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건 뭘 의미하냐면은 모든 삼십 조면 모든 대학생들에게 독일처럼 학비를 완전 무료화시키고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무료. 야, 대단하네요. 그 돈이.
네. 그런데 그런 비용을 우리가 아, 분단 때문에 네, 네.
야, 그냥 버리는 격이잖아요. 네, 분단 때문에.
세계 오 위의 군사대국까지 갈 필요는 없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네.
안보는 지켜야 되겠죠. 그러나 우리가 경제대국 십이 군사, 어, 경제대국이라면 군사력도 십이 전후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게요. 진짜 저도 지금 그런 문제의식이 새롭게 생기게 됩니다.
네. 네, 그런 생각을 학생들하고 이제 제가 아, 하게 됩니다.
진짜. 네. 야,
어쨌든 뭐, 어, 오늘도 어, 우리가 경제적인 차원에서 이제 남북 협력의 그 어떤 기대 효과를 얘기했지만 한편으로 보면 기대 효과도 효과지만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분단 관리 비용이 가지는 낭비적인 요소, 여기에 관해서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고, 그래서 당장 통일로 가지 않더라도 이 긴장 관계를 좀 낮추고 해소하는, 그래서 군비 경쟁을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경쟁적으로 할 필요 없다는 것이 우리 공통된 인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해서, 네. 네.